야, 이지원. 지원이는 힘. 끝. 지원이가 손으로 이거 먹어요. 싫어? 이거 엄마가 해줄까 하나만? 응. 응. 지원이는 지원이 손으로 먹기 싫어요. 엄마 손으로 해줘요. 또 줘요? 맘마랑 같이 먹어요. 맘마 먹고, 아, 맛있다. 이것도 먹고, 아, 맛있다. 응, 아. 엄마 입에 넣어? 아, 감사합니다. 음, 이게 올려놔. 옳지. 나, 나, 옳지. 나, 나, 옳지. 음, 맛있다. 똥 싼다.
쟤 응아한테 저렇게 어, 목이 이렇게 거북목 되면서 위를 이렇게 눈을 치켜 세우면서 온 힘을 다 줘.
응, 끈가 해, 지원이. 응가 했어? 응, 구워. 힘을 줘야 돼, 아직? 응, 힘 줘, 힘 줘. 응. <laughs> 힘내라, 힘. 영차. 한번 일어나야 끝나, 끝난 건데. 음, 아, 어, 일어섰어. 어, 일어서야 끝나지.
<laughs>
응, 끝났죠? 아, 아기 상어 공놀이 해요. 엄마 상어 화장해요. 아빠 상어 낙 청소해요. 할머니 상어 낚시해요. 할아버지 상어 놀고 있어요. 상어 가족의 하루. 예! 상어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가 보네. 음,
<laughs>
음. 건우, 선우, 소담이, 다온이 봤어요.
어, 인싸인데?
에이, 입에 있는 거 먹어야지. 요것만 먹자, 지원아. 한 숟갈만. 지금 국이 없으니까 목이 메어서 더 못 먹는 거야.
아,
지원이 끝. 아, 끝. 맘마 끝.
벌써 다 먹었네.
응.
야, 이래 엄마도 또 열심히 해주시지. 음,
너 이 국물 싫어하잖아. 엄마 해줘, 다시? 한번 줘볼게. 국물, 국물.
아닌가 봐.
어, 그치.
음, 음, 어, 먹자, 먹자, 먹자.
싫지?
싫어하는데 뭘, 어, 표정 봐.
싫어? 응, 싫어. 알았어. <laughs> 미안해. 이 국물 싫어. 음, 맛이 없었죠? 이거밖에 없어, 물이.